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EBS연계 모든 작품 총정리의 강의를 맡고 있는 강사 이승우입니다. 가시리네요. <laughs> 네, 가시리입니다. 왜 제가 웃는지 다 아실 겁니다. 가시리 여러분 중학교 때도 마찬가지고 다 배우는 작품이에요. 이별의 정원의 대표적인 작품이죠. 자, 근데 지금 고전시가를 만약에 처음부터 꾸준하게 지금 보고 있는 학생이 있으면은 지금 수능에서 출제하고자 하는 범위가 어떤 건지 대충 짐작이 갈 거예요. 다 아는 작품들입니다. 하지만 앞에 강의도 말했지만 꺼진 불도 다시 본다라는 기분으로 강의하는 거예요. 기본적인 사항을 다 안다라고 전제하고 강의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핵심, 놓칠 만한 것만 제가 짤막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가실 겁니다. 가시렵니까? 가시렵니까죠? 지금 이거 의문형 진술이에요. 근데 딱 이 의문형 진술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현재는 이별 상황이라는 거. 우리가 다른 작품이랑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 게 똑같은 이별의 정원 중에서도요, 이 진달래꽃 있죠? 진달래꽃 어떻게 시작하죠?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이건 이별 상황에 가정된 건데 얘는 지금 이별이에요. 현재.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위증질가 대평성대요. 참고로 위는 감탄사, 증질가는 의성어인데 수능에서 이거를 직접 의성어라고 물어볼 리는 없고요. 그냥 간단하게 이 작품의 정서랑 상반된 분위기 후렴구다. 유격 형성하고 통일감 준다. 이 정도 이해하고 가겠습니다. 자, 나는 어찌 살라 하고 날 버리고 가시렵니까? 이거 당연히 원망의 정서가 드러나 있는 건데, 자, 재밌는 거 있어요. 자, 이 사람 이별을 수용합니다. 잡아두고 싶지만 서운하면은 아니 올까봐 두려워요. 그래서 이별을 수용하는 체념적인 태도를 보이는데 정말 이 작품이랑 연결지어서 자주 나오는 시가 서경별곡이에요. 서경별곡 강의는 요 앞에 앞에 있었습니다. 차이가 뭐냐면 이 사람은 이별을 체념적으로 수용하지만 서경별곡의 화자는 적극적으로 거부한다는 거. 여러분 귀에 못이 박히게 들은 설명이었을 거예요. 마지막 보겠습니다. 가시자마자 다시 오세요. 재회에 대한 소망을 드러내고 있는 그러한 작품이다. 자, 그래서 문제를 보도록 하겠는데 여러분 이 글자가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가 최대한 크게 넣었는데요. 가급적이면은 그냥 책을 보고 이걸 해주기 바랍니다. 자, 여기 지금 보기는 서경별곡이고 이 친구가 지금 B 화자예요. 우리는 지금 A가 가시리니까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가시리와 서경별곡 모두 이별을 대하는 여성 화자의 정서가 있으니까 적절한 설명이죠. 그 다음에 니은 A는 이별의 상황을 받아들이고 있지만 B는 거부한다. 맞는 설명이네요. 그럼 정답은 몇 번이냐면은 자, 정답은 일 번이네요. 자, 디귿이 틀린 것은 뭐냐면 B는요. 자, 따르겠다라고 설명했지 님 돌아오세요라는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A는요, 이별에 대해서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지도 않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위작품을 읽고 난 후에 감상인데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삼 번인 이유가 삼례는요, 체념적으로, 체념적으로 이별을 수용하는 부분인데 임야길을 축원한다. 이거는 어떤 시냐면요, 진달래꽃이랑 관련된 시입니다. 꽃잎을 뿌리잖아요. 그쵸? 정답은 그래서 삼 번입니다. 자, 지금 이 작품을 보면은요, 굉장히 아, 수능에 이런 작품이 나올까 싶을 만한 이제 그러한 작품들이 자꾸 이제 이비에스 책에 들어가 있는데, 자, 그러나 어, 다시 말하지만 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 나 모르는 작품이야 그러지 말고 한 번 정도는 꼭 점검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이승우였고요. 여러분 수능 만점을 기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